오늘 또 마찬가지로 잠시 명상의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잠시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함께 잘 들어보셨죠? 어떠세요? 마음이 편안하십니까? 왜 편안할까요? 왜 편안하죠? 편안하니까 편안하죠. 이게 이런 명상음악을 들으면 사람들이 자기 생각으로 분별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음악을 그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그냥 그대로 들어요. 그대로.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듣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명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귀로 들어서 우리가 쭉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분별이 딱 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다 영원히 행복을 원한다. 이제 오늘은 복습하는 시간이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수부강령 유호덕 고정명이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보시니까 이 수부강령 유호덕 고정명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뭐 하더라? 변화하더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우리는 뭐를 느끼냐면 행복감을 느끼죠. 그런데 나에서 떠나가면 어떻게 되죠? 불행함을 느낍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고의 첫 번째 이유를 부처님은 생로병사에서 찾았습니다. 병들어서 행복한 사람 있나요? 없죠? 늙어서 행복한 사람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 생로병사의 이치를 따라서 가지만 그 속에서 나의, 내가 처해진 입장에 따라서 이 행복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죠. 한번 읽어봅니다. 치심, 탐심, 진심. 그래서 치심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말로 표현하니까 무명, 어리석음이에요. 이게 어리석음이 근본이 되어서 내가 아프지 않아야 되겠다. 이것도 욕심이고 아파야겠다는 것도 욕심이겠죠. 부자가 되겠다는 것도 욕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는 반드시 뭐가 따라 붙는데요? 고가 따라 붙는데. 이거 부처님 말씀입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고의 원인을 우리가 잘 찾아보자. 그래서 부처님이 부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 뭐냐 그랬더니 갑자기 이렇게 문제가 바뀌었을까요? 네. 그래서 우리들에게 가만히 생각을 해봅니다. 영원한 행복을 주는 것이 부처님이 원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 영원한 부처님이 주시는 것은 선을 하는 것이라고 정리를 하고 쭉 정리를 이렇게 지난 시간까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뭐를 해야 된다고요? 진참회를 해야 된다. 진참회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좌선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뭐를 세워야 된다고 그랬죠? 철주의 중심을 세워야 한다. 근데 보세요. 지난 시간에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철주의 중심을 세워도 내가 손톱 밑에 뭐가 있으면, 가시가 있으면 다 무너져 버려. 다 무너져 버려. 그러니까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한 사람도 사실은 내 손톱 밑에 가시가 끼는 순간 요란해져. 그런데 공부를 한 사람도 요란하지만 안 한 사람도 요란해. 그런데 공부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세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요란해. 다 요란해. 공부를 아무리 대강 여러 해까지 올라가도 손톱 밑에 가시가 박히면 요란해. 중생도 공부를 안 한 사람도 손톱 밑에 가시가 박히면 요란해. 그런데 차이가 뭐냐면 돌아오는 시간이 빠르고 낮으면. 그러니까 중생은 어쩌냐면 이 손톱 밑 가시에 매달려서 살아. 그런데 공부한 사람은 어쩔까요? 아, 이 손톱 밑에 가시만 빼내면 문제가 없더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 공부의 차이는 돌아오는 시간의 차이인 것 같아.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느냐 아니면 나오느냐. 그런데 우리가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경지를 뭐라고 그러냐면 해탈이라고 그랬죠. 해탈이란 말 들어보셨죠? 해탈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제일로 편안한 곳이 어딜까요? 제일로 행복할 때가 언제일까요? 변화하지 않는 편안한 곳? 아마 저는 부처님 품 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부처님 품 안의 다른 모습이 뭐냐면 어머니의 자궁입니다. 어머니의 자궁은 분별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행하고 힘들다고 하는 것은 어디서 나왔냐면 부처님 품 안에 있을 때는 괜찮아. 그런데 부처님 품 안에서 나오는 순간 뭐가 생기냐면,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 배꼽 안 가진 사람 있습니까? 배꼽 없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배꼽이라는 거는 뭐죠? 나의 어머니와 내가 배꼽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진 거예요. 음식물도 주고받고 대화도 주고받고 했던 그 증거예요. 그런데 아기가 밖에 나올 때 뭐라 그러죠? 응애 하고 나와. 이것은 뭐야? 내가 이제 독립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에 가서 부처님 품 안에 가서 안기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 품 안에 가서 안기면 거기처럼 편안한 게 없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게 이제 중랑천의 요즘 모습이래요. 제가 서울 청소년기에 서울을 살았는데 이 중랑천이 서울에서 제일로 더러운 천이었습니다. 왜 더러운 천이 된지 아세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이제 일본이 오염수를 바다에다 버리죠. 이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생활 폐수였어요. 이게 중랑천에서 다른 게 하나도 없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싸고 한 것을 어디로 흘려보냈냐면 이 천으로 흘려보냈어. 그러니까 나중에 천에 모이니까 어떻게 됐죠? 다 중랑천이 썩었어. 그러니까 그때 나오기 시작한 게 뭔지 아세요? 한 몇 년 지나고 와서 중랑천이 썩고 나니까 물고기가 휘어. 그래서 그 전까지는요, 한강에서 고기, 붕어, 특히 붕어 같은 거를 잡아서 먹고 팔고 했어. 그런데 중랑천이 탁 오염이 돼버리니까 한강에서 나오는 물고기를 먹을까요? 못 먹을까요? 그냥 줘도 안 먹어. 그러니까 우리가 오염수를 버린다고 하는 것은 그냥 현상적으로 보면 오염수를 버리는 것이지만 이러한 하천이라고 하는 생태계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려요. 제가 이걸 눈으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는 제가 이 천변에서 놀았어. 그런데 청소년기가 됐는데 보니까 옆에가 냄새나서 갈 수가 없어.
불과 한 십여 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중랑천이 좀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하수도로 생활폐수를 버리는 게 아니고 그냥, 그냥 버리는 거야. 그냥 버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별것이 아닌데 나중에 보니까 한 십 년 정도 지나니까 대책 없이 다 썩어. 중랑천 다 걷어냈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한강에서의 고기를 잡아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기를 잡아갖고 보면 이런 막 점 벌긋벌긋벌긋벌긋 생겨. 그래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은 그때 이후로 한강에서는 수로 행위가 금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별 문제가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우리에게 그 폐해가 그대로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지식들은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 했죠. 선종의 쭉 역사를 보면 누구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죠? 달마부터 시작. 초조, 이조, 삼조, 사조, 오조, 육조, 혜능이. 근데 혜능이 선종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할까요? 이거, 이것 때문에 그래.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돈오, 점수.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전부 뭐였냐면 점수였어. 점수. 점수. 점수는 닦고 닦고 또 닦고 또 닦아서 결국은 성인이 된다. 해탈을 한다 하는 게 여기까지의 이론이었는데, 여기 와서 혜능은 딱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뭐 하나도 모르는데 뭘로 깨달아야 돼. 뭘로 깨달아야 된다 하는 게 뭐예요? 돈오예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 돈오와 점수가 나뉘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네 선결할 때 돈오냐 점수냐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해주, 혜능이 이 선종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해요. 이런 패턴을 바꿔버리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때 등장하는 논쟁의 핵심이 뭐였냐면, 선종에서 수행을 할 때 점점 점점 갈고 닦아서 각을 하느냐 아니냐, 그러면 뭘로 깨달아서 각을 하는 이 논쟁이 여기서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판을 뒤집어 버리신 분이 누구냐면 혜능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선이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로 정리한다고 그랬죠? 하나, 둘, 셋. 처음에는 뭐라고 그랬죠? 식망, 수심종. 이거는 뭐냐? 아까 선종의 점수와 똑같아. 그냥 닦고 닦고 또 닦아서 언제까지? 완전히 업이 쉴 때까지 닦아나가는 것이다. 이것이 뭐냐면 식망, 수심종. 그 다음에 이제 민절무기종하고 즉현심성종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야? 바로 깨달아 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 본체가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 주변이 다 깨닫게 된다. 이것이 뭐냐면 직현 심성종이에요. 근데 여기에 민절무기종이라는 게 있잖아요. 민절무기종은 뭐냐면, 어, 지금 이게 다 깨달음의 세상인데 뭘 깨달을 것이 뭐 있어. 지금 이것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만 알면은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명은 대체적으로 이 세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방법론에 있어서는 제가 이거 지난주에 설명을 했죠. 뭔 법이 있다고요? 지법과 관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 이야기합니다. 자, 단전주선이 최고다, 묵조선이 최고다, 간화선이 최고다, 여래선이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많아. 그런데 이 많은 것을 딱 분류하니까 뭐예요? 지법과 관법. 지법은 한 번에 딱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해서 내 그 마음을 바라보는 걸 지법이라고 합니다. 관법이라는 건 그럼 뭘까요? 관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있는 그대로를 쫙 또 대종사님은 이걸 뭐라고 그랬냐면 유념과 이걸 뭐라고요? 무념. 다시 한번 시작. 이거는 뭐라고요? 유념. 이걸 뭐라고요? 무념. 그러니까 대종사님 이렇게 대단하신 분. 그러니까 이 그동안 모든 선법을 결국은 대종사님은 이 관법과 지법과 유념과 무념으로 딱 묶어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법마 상전 정도 되시는 분들은 유무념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유념과 무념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좀 다른 말로 표현했더니 뭐라고요? 사마타와 위빠사나. 그래서 주로 사마타는 뭐냐면 현재 우리 선종에서 하는 간화선이나 묵조선법이 이 사마타 방식입니다. 근데 남방불교, 현재 남방불교, 현재 지금 우리나라 동남아에서 이루어지는 선법이 주로 위빠사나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걸 분리하려고 그러는데 위빠사나를 잘하려면 사마타를 잘해야 되고 사마타를 잘하려면 위빠사나를 잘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단전의 기운을 탁 주하고 있으면요, 처음에는 단전주가 되지만 나중에는 어디까지 올라오냐면 여기까지 올라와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걸 우리는 간화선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분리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세요. 이 위빠사나는 방법론에 있어서는 아주 간단해요. 발을 들고 가서 내려놓고 또 가서 내려놓고. 뭐 했죠 제가? 앞으로 나가고 있죠. 앞으로 나가는 걸 아는 거예요. 어떤 것까지 아냐면, 자, 내가 가려고 하는 의도를 알아차리고 가서 땅의 바닥을 댔더니 여기는 수화풍, 수지화풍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다 있는 모습을 내가 알아차려. 그래서 이걸 알아차리는 걸 끊임없이 살펴서 결국은 이 우주 만유의 구성 요소를 알아버리는 것이 바로 무슨 방법입니까? 위빠사나. 이걸 대종사님 뭐라 그랬어요? 유념이라고 표현하셨어요.
그게 경지에 올라가지 않으면 못할 말씀을 우리 소태산께서는 그렇게까지 정리를 해주셨어요. 근데 요즘은 지금 우리나라에 굉장히 선법으로 많이 들어와 있고 유행한 게 위빠사나예요. 많이 선원이 많이 생겼죠. 그 다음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선법은 바로 사마타 수행법입니다. 그래서 하사, 이제 뭐야, 무슨 하사불성이죠? 그게 정신일도 하사불성 하는 어떤 그런 방식이 이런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유념과 무념을 통해서 공부를 해주시는데 그 원불교의 선법은 무슨 선법이다? 아, 이렇게 빨리 나와야 돼요. 결국은 수행에 있어서 핵심은 원불교의 선법은 좌선이나 염불이 아니에요. 결론에 가서는 뭐가 되냐면 무시선법이 되는 겁니다. 자, 무시선법이라는 건 뭐예요? 시작! 개범 선이라 함은 원래 분별 주착이 없는 각자의 성품을 오득하여 마음의 자유를 얻게 하는 공부인 바 예로부터 큰 도에 뜻을 둔 사람으로서 선을 닦지 아니한 일이 없나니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사람이 만일 참다운 선을 닦고자 할진대 마땅히 뭐를 삼고? 진공으로 체를 삼고 묘유로 용을 삼고. 다시 한번 시작. 뭐라고? 진공으로 체를 삼고 묘유로 용을 삼는. 이게 선의 핵심이에요. 선의 핵심이야. 진공으로 체를 삼고 묘유로 용을 삼아라. 그래서 어떻게? 밖으로 천만 경계를 대하되 부동함은 태산과 같이 하고 안으로 마음 지키는, 지키되 청정함은 허공과 같이 하여 동하여도 동하는 바가 없고 정하여도 정하는 바가 없이 그 마음을 작용하라. 그러므로 같이 시작. 경에 이르시되 응하여도 주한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참 어렵고 쉬운 이야기죠. 어디도 휘둘리지 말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하시었나니 이는 곧 천만 경계 중에서 동하지 않는 행을 닦는 대법이라. 그래서 이같이 한즉 모든 분벌이 항상 정을 여의지 아니하여 육근을 작용하는 바가 다 공적 영지, 공적 영지의 자성에 부합될 것이다. 그러므로 경에 일하시되 시작. 응하여도 주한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하시었나니 이는 곧 천만 경계 중에서도 동하지 않는 행을 닦는 대법이다. 그래 이 법이 심히 어려운 것 같으나 닦는 법만 자상히 알고 보면 뭐라고? 시작. 이것이 이른바 대승선이요 사막을 병진하는 공부법이다. 맞죠? 그게 원불교의 대표적인 수행법이 뭐예요? 여기 되게 밝혀주셨잖아요. 이렇게 이것이 이른바 대승선이요 사막을 병진하는 공부법이래요. 그래서 대종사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니까 나와주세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괭이를 든 농부도, 망치, 이게 망치를 든 공장도 선을 할 수 있고, 주판을 든 점원도 선을 할 수 있고, 정사를 잡은 관리도 선을 할 수 있고, 내왕하면서도 집에서도 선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진세에 처하되 항상 백천삼매를 얻을지라 이 지경에 이른즉 진대지가 일진법계로 화하여 십이선악과 염정제법이 다 제고의 일미를 이루르니 이것이 이른바 불이문이라. 생사자유와 윤회 해탈과 정토극락이 다 이 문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이야기했던 게 뭐였어요? 끊임없이 우리는 머리로 분별을 해. 분별을 하니까 복잡해. 복잡하니까 열받아. 열받으니까 불행해져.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자, 다시 시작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만일 앉아야만 것일진데 서는 때는 선을 못하게 될 것이니 앉아서만 하고 서서 못하는 선은 병든 선이라. 어찌 중생을 건지는 대법이리요. 시끄러운데 처하여도 마음이 요란하지 아니하고 욕심 경계를 더하여도 마음이 동하지 아니하여야 이것이 참선이요 참정이니. 자, 같이 시작. 육근이 무사하면 잡념을 제거하고 일심을 양성하며 육근이 유사하면 불의를 제거하고 정의를 양성하라. 이게 뭐래요? 이게 뭐래요? 아, 이렇게 정리 잘 해주셨죠. 이 교전에서 밝혀주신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니까 어째 무시선이 원불교의 대표적인 수행법이라는 거. 오늘은 이게 강령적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려면 공부의 체를 잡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체가 잡히면 남하고 논쟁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모르면 어떻게 되죠? 내 것은 옳고 다른 사람 건 그르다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래요?
대종사 김난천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일전에 어떤 사람이 소를 타고 가는 것을 보니 사람의 권리대로 소를 끌지 못하고 소의 권리에 사람이 끌려다니는데 그 소가 가시밭이나 구덩이로 들어가면 가시밭이나 구렁으로 끌려 들어가고 산이나 들로 가면 산이나 들로 끌려가서 자빠지고 엎어지니 의복은 찢어지고 몸은 상하여 차마 볼 수 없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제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대의 오는 것을 본즉 역시 소를 타고 오나니 그 소는 어디에 있는가? 자, 시작. 남천이 사래기를 방금 타고 있나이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 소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가? 남천이 사래기를 키는 한 길이요, 빛은 누른 빛이요, 신은 삼으로 만든 신이오며 수염은 혹 검고 혹 희게 났나이다. 이게 뭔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대종사님이 우리의 나의 소는 뭐래, 어떻게 생겼대요? 우리 육신이라고 하는 것을 소에다 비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공부로 질박혀서 공부를 잘 하면 이 소를 내가 마음대로 끌고 갈 수가 있는데, 그런데 나이를 먹다 보면 어떻게 되죠? 육신의 노예가 되어서 내 뜻과 같지 아니하더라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소를 이미 발견하였고 길들이는 법을 또한 알았으니 더구나 소가 그대의 말을 대체로는 듣게 되었다 하니 더욱 힘을 써서 백천만사를 다 뭐 하자고요? 자유자재. 아, 그러니까 자유자재 하는 것을 대종사님은 뭐 하다고 그랬어요? 행복이라는 표현을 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자유자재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렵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손톱 밑에 가시만 들어가도 난리치고 세상이 뒤집어지는데 내가 내 몸과 마음을 자유자재한다? 정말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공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가장 목적을 여기서 그렇게 해주셨어요. 백천만사를 다 뭐 하자고요? 자유자재하자. 그래서 내가 이 소를 잘 끌고 다녀서 어떻게 수렁으로 갈 때도 못 가게 잡고 게으름을 피우면 혼내기도 하고 또 아프다고 하면 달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내 소를 잘 끌고 다니는 것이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은 꼭 그러시리라 믿고 또한 그렇게 되시리라 확신하면서 성가 백오십일 장 저희들의 이 가정의 일 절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